편도에 염증 생겼습니다. 유카짱이 먹으라고 준 스트렙실입니다. 일본 사탕도 함께 줬어요. 한 판을 다 주는 유카찬우. ありがとう. 어제 제가 녹음을 하는데 뭔가 녹음 목소리가 더 평소보다 더 낮게 나오고 목이 정말 약간 불편하더라고요. 아, 뭐 별거 아니겠지 하고 넘긴 뒤 다음날 목소리를 잃었습니다. 목 확인하니 편도선에 또 완겸증이 생겼더라고요. 제가 면역 박살날 때마다 던 눈에 뭐 올라오고 입술 라인 헐고 편도에 염증 생기거든요. 이번 주 내내 눈가에 뭐 나고 입술 헐고 이미 전조 증상 있긴 했음. 근데 유카에게 받은 던 스트렙실 먹어도 너무 아파. 아니 근데 나 이틀 뒤에 본사 트레이닝 가는데 목소리 잃고 아픈 상태로 어케가. 날씨도 난리야. 편도염이 하루 이틀 안에 더 나아지는 놈도 아니고 점점 목 붓고 열도 좀 나는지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. 근데 나 카페 트레이닝 전에 시험 쳐야 할 게 하나 남아서 아픈 건 아픈 거고 시험은 쳐야지요. 그리고 저녁에 상태가 진짜 안 좋아서 집주인이 약 챙겨줬어요. 근데 또 제나도 렘십 챙겨줌 무. 암튼 나 하나 아프다고 가지고 있는 약 다 놔주는 사람들 덕에 힘 얻는다. 아니 나 얼굴 붓는 거 뭔 일이야. 자기 전에 렘십 마셔요. 가루 뜨거운 물에 풀어서 티타이처럼 마시는 거임. 레몬 마시고 막 괜찮다길래 마셔보는데 너무 써. 그래서 꿀 넣으려니 지켜보던 제나와 리사가 던 약이니까 그냥 마시라더라. 코 막고 물 더 타서 한 입에 마시겠어요. 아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혀에 닿자마자 너무 써. 다른 사람들은 따뜻한 레몬티 같다는데 나는 너무 써서 이거 못 마시겠어 유유. 얼굴로 물 마심 우.
얼굴로 물 먹지 말고. 울지 말고.
아무튼 마지막으로 목 스프레이 뿌리고 잠에 들겠습니다. 아플 땐 잠이 보약 아니요. 아니 근데 윗입술 라인이 자꾸 헐어. 내일 약국 가보겠습니다. 다음 날도 여전히 상태는 떴다 메롱이고요. 나 역에서 내려야 했는데 아파서 너 멍하게 있다가 정류장 놓침. 마버냐? 그리고 하루 사이에 염증이 짜잘짜잘 더 번져 있어요. 암튼 다음 역에서 내립니다. 근데 오늘 바람 미친나. 수업 마치고 바로 약국 갑니다. 왜 병원 안 가고 약국이냐면 아일랜드는 병원을 가고 싶다고 바로 갈 수 없어요. 병원 전 단계 GP라는 곳에서 진료 후 병원 허가서 받아야 더 병원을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GP도 쉽게 못 간다. 아무튼 약국에서 내 증상 말하니 항염 성분 스트렙실 추천해줬다. 일반 스트렙실보다 2배 정도 비싸. GP를 가려면 본인 집에 등록된 GP만 방문하는 게 원칙인데 PPSN 넘버로 GP 등록을 해야 한다. 그리고 미리 예약 후 등록 GP 가야 함. 만약 등록된 GP가 없다면 walk-in GP를 방문해야 하는데 비싸다 많이. 사실 약사분도 내 상태 보더니 GP부터 가라 했는데 나 지금 백수고 당장 돈 수입 없는 상황에서 최소 50유로 이상의 지출이 너무 커. 참고로 지금 한 주에 10유로 쓰고 있음. 그래서 시중약으로 버텨볼게요. 물론 한국에서 보험 가입했고 walk-in GP도 지원 받을 수 있는데 당장 내 돈 내고 보험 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부담스러운 거지. 야 근데 이 스트렙실 너무 세서 혀의 감각이 둔해져. 암튼 나 진짜 내일 카페 트레이닝인데 말 어케야지 진짜.